네, 우리 여기 이제 야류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야류에 여러분 이제 지질공원에 들어가면 이제 주의할 점 세 가지. 여기가 이제 그 바다 쪽 벼랑 쪽이라서 난간이 없어요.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어 길이 어 그 여러분이 그 자갈이 이제 그 바위들이 자갈하고 모래로 형성돼서 튼튼하지가 않아요. 이제 여러분이 올라타시거나 후비시면 안 되고, 그리고 길거리 가실 때 바닥 조심하셔야 돼요. 가파른 데 있고 물 고인 데 있고, 그리고 이제 이제 모래알길이 마찰되는 데 있고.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여러분 모시고 안에 이제 입장료 이제 입장하고 나서 제가 이제 저 따라오실 분은 요거 토끼 보이시죠? 예, 제가 요거 앞에 이제 계속 이제 높이 들고 우리 여기 빨간 토끼 팀입니다 하고 이제 저 따라서 오시고, 우리 버스 주차장 있나? 만약에 주차 자리가 있으면 버스로 올라오는데 주차 자리가 없으면 우리 먼저 내려야 돼요. 우리 시간상 여기 우리 주차할 때까지 차에 못 있거든요. 여러분 내리실 때 이제 주의하, 저기 중요한 거 갖고 내리셔야 됩니다. 불필요한 것만 차에다 놓으시고요. 그리고 저기 매표소 입구 쪽으로 모일 거예요. 제가 여러분 일단 버블티 드리는 거 아시죠? 버블티 받는데 일단 제가 여러분 화장실 다녀오세요 할 거예요. 여기 화장실 바로 매표소 양 사이드로 화장실이에요. 입장료 저기 그 입구 쪽에 보면 그 어, 유객센터 쪽에 하나 있고. 이거 있어봐.